처음 만나는 아웃룩 2019. 이번 시간에는 새 이메일을 작성하는 방법, 두 번째로 서명하기, 파일 첨부에 대해 세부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새 전자메일 작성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말 그대로 이메일을 보낸다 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아웃룩이랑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전자메일, 이메일 계정이랑 서로 연결, 계정 추가하는 부분까지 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실질적인 메일을 상대방에게 보내는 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상단 메뉴 홈에 들어가시면 새 전자메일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자, 그러시면 별도의 창이 표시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받는 사람, 제목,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 보내기를 해주시면 상대방에게 이메일이 보내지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직접 실습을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받은 편지함이라는 부분이 기본적으로 표시가 되실 텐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만약에 계정을 여러 개를 선택하신다라고 하시면 내가 어느 계정으로 메일을 보낼 건지 정확하게 선택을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새 전자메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이 제목 없음, 다시 HTML 메시지라고 하는 내용이 뜨면서 보내기라고 하는 창이 표시가 됩니다. 자, 일단 지금은 별도의 주소록이 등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받는 사람의 데이터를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받는 사람의 주소를 연습 삼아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가족분들 혹은 지인분들에게 미리 양해를 구해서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사용하는 다른 메일 주소가 있다면 해당하는 메일 주소를 입력하셔도 되겠죠. 자, 1강에서 배우신 메일 주소의 규칙 기억나시죠? 첫 번째, 아이디를 입력한다. 두 번째, Shift 2번 골뱅이 at을 입력한다. 세 번째, 사용하고 있는 도메인 호스트 주소를 입력하고 마지막에는 온점과 함께 사용하는 국가명을 입력한다 라고 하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 부분이 이 메일 주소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이름 확인이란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해당하는 부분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별도의 에러창이 안 뜬다면 해당하는 메일 주소가 알맞는 주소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목에다가 아웃룩 2019 테스트 메일이라고 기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에다가 안녕하세요, 아웃룩 2019에서 보낸 테스트 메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보내기 버튼을 선택을 해주시면 해당하는 메일을 보내는 중이라고 표시가 되고요. 그러면 해당하는 메일이 상대방에게 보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낸 편지함을 선택을 해주시면 해당하는 메일 주소로 보내졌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 위쪽에 표시되는 게 누구한테 보냈는지 이름이 표시가 되는 거고 제목이랑 간단한 내용까지 표시가 되고 있죠. 해당하는 메일을 선택을 했더니 보낸 사람 이름, 제 이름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제목이랑 세부적인 내용이 조금 더 펼쳐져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써있는 1은 누구한테 보냈느냐라고 하는 건데 저는 한 사람에게 보냈기 때문에 이렇게 숫자 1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네이버 메일로 가서 직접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보니까 강나빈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아웃룩 2019 테스트 메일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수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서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회사에 재직 중이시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재직하고 있는 회사 이름, 그리고 연락처, 주소, 메일 주소 이런 것들을 실제 오프라인, 여러분들이 실제로 거래처, 담당자님하고 만났을 때는 명함을 통해서 내가 이 회사에 재직 중인 사람이다 라는 것을 증명을 하게 되죠. 근데 온라인 이메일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사의 도메인 주소를 사용해서 상대방에게 메일을 보낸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네이버, 다음, 카카오, 지메일을 사용하고 계신다 하시면 내가 그 회사에 실질적으로 재직 중인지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럴 때 일종의 명함 같은 서명을 만들어서 발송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하단에 이름, 직급 이런 부분들을 표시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서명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아웃룩 옵션을 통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파일의 제일 하단에 옵션이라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아웃룩 2019 옵션이라는 대화 상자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메일 탭을 선택을 해주시면요. 중간에 메시지 서명을 만들거나 수정합니다. 옆에 서명이라는 버튼이 표시가 됩니다. 얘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서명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창이 표시가 되고요. 기존에 만든 서명이 있다면 해당하는 서명을 선택을 해서 서명을 변경하실 수 있고, 우리는 기존에 만든 서명이 없기 때문에 새로 만들기를 선택을 해서 새로운 서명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서명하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샘플 같은 걸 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그 서명의 샘플은 다음 메일이 가장 잘 되어져 있어서 제가 다음으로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계정 혹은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시고 하단에 보시면 환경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오른쪽에서 두 번째 서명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는 사용함을 선택을 해볼게요. 자, 서명이라고 하는 것은 설명이 잘 되어져 있는데요. 메일을 보낼 때 꼬릿말, 그러니까 문서의 하단에 쓰는 내용처럼 메일 끝에 항상 첨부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함을 선택하시고 추가 버튼을 선택하시면 템플릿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다양한 형태의 템플릿이 있게 되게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있는 템플릿을 권해드리고요. 자, 해당하는 템플릿을 만약에 사용하고자 한다 라고 하시면 해당하는 템플릿을 내용을 복사를 해주시고요. 전체 범위 잡으셔서 죄송합니다. 자, 수정 버튼 눌러서 먼저 내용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용에다가 여러분들의 성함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직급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연락처를 기재해 주시면 되겠고요. 메일 주소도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주소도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력을 다 했다면 해당하는 내용을 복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네이버에서도 해당하는 내용을 그대로 쓰고 싶다 라고 하시면요. 환경 설정, 그리고 서명 빠른 답장 들어가시고 여기서 서명을 사용함을 선택해 주시고요. 서명 추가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용만 복사가 됐는데요. 이 위쪽에 보시면 그 에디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에디터를 선택을 해서 HTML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해당하는 내용을 전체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서 전체 컨트롤 V 해주시고요. 미리 보기를 하시게 되면 동일한 내용으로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시게 되면 해당하는 서명을 다음 메일뿐만 아니라 네이버 메일에서도 여러분들이 메일을 작성해 주실 때 동일한 내용으로 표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아웃룩을 여러분들이 다음 메일에서 서명을 만들어서 아웃룩에다가 복사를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아웃룩에다가 새롭게 직접 서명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아웃룩을 실행해 주시고요. 상단 메뉴 파일 아래쪽에서 두 번째에 있는 옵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웃룩 옵션이라는 대화 상자가 표시가 되고요. 저희는 두 번째 메일 탭을 선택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서명을 선택을 해주시면 서명 및 편지지라는 메뉴가 표시가 되고 저희는 첫 번째에 있는 전자메일 서명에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서명의 이름으로 회사 업무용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고요. 확인 버튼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한 줄을 띄우신 다음에 컨트롤 V 하셔가지고 아까 여러분들께서 다음에서 만드셨던 서명을 그대로 이용을 하셔서 작업을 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서명을 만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회사 코리아 주식회사 주식회사 코리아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연습하는 거니까. 그리고 대표 강사, 그리고 이메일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하단에는 해당하는 회사의 로고가 표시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웃룩 서명에서는 별도의 HTML 코드가 필요가 없고 해당하는 링크 주소만 있으면 바로 해당하는 그림 같은 부분들을 손쉽게 입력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구글, 이 로고를 회사 로고라 가정하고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구글 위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이미지 복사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컨트롤 V 해주시게 되면 해당하는 구글이라는 로고가 표시가 되고요. 사이즈를 조절해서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삽입된 로고 그림의 사이즈를 조정하고자 한다 라고 하시면요. 해당하는 로고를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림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에 들어가서 높이랑 너비 값을 조절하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한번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표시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다시 위쪽으로 올려보시게 되면 사이즈가 적절하게 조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기본 서명 선택이 되겠습니다. 기본 서명 선택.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메일 계정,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메일 계정에 이 서명을 사용할 거다 라고 하는 거는 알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새 메시지, 내가 새 전자메일을 작성할 때 해당하는 로고가, 해당하는 서명이 자동적으로 삽입되게끔 하고 싶다면 직접 새 메시지에 방금 여러분들이 삽입하신 서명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회신 전달에서는 가급적이면 없음을 추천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회신 전달은 답장, 그러니까 일명 R이라고 붙어서 답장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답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서명이 있게 되면, 서명이라는 공간이 있게 되면 그 문맥 내용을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상당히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새 메시지에는 서명이 표시되게끔 하시고 회신이나 전달에는 서명이 표시되지 않게끔 하는 것을 권해드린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선택을 해주시고 새 전자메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메일을 작성할 때 해당하는 로고가 자동적으로 넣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또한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서명 세팅을 안 하신 상태라고 하신다 라고 하시면 메일을 다 작성하시고 상황에 따라 여러분들이 삽입하고자 하는 서명을 선택해 주시면 해당하는 서명을 직접 넣으실 수도 있게 되죠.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서명에 대한 내용을 수정하겠다 혹은 기존에 만든 서명을 삭제해야 될 경우가 생겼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럴 때는 상단 메뉴 파일 옵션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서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서명 편집란에 여러분들이 수정하고자 하는 내용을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뭐 글씨나 글씨 크기 이런 부분도 바꿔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해당하는 서명의 이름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름 바꾸기, 그리고 해당하는 서명을 지우고 싶다라고 하시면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해당하는 서명이 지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서명을 등록하는 다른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홈에 새 전자메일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면 서명이라는 메뉴에 다시 한번 서명을 선택해 주시면 아까 옵션에 들어갔던 것과 똑같은 서명 및 편지지라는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이 메뉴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서명을 새롭게 만든다거나 삭제, 이름 바꾸기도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파일 첨부하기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첨부는 새 전자메일 작성란에 세 번째에 있는 메뉴, 삽입이란 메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삽입에 파일 첨부라는 메뉴를 통해서 최근에 사용한 항목들을 직접 선택해서 해당하는 파일을 첨부할 수 있게 되고요. 아니면 하단에 있는 내 컴퓨터에서 찾기를 통해서도 직접 파일을 추가할 수가 있게 됩니다. 혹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원드라이브 웹 클라우드에 있는 파일도 첨부해서 삽입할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래서 첨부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첨부 파일란에 내가 첨부한 파일이 표시가 되고요. 해당하는 파일을 선택을 해서 파일을 불러온다든가 인쇄한다든가 해당하는 파일을 이름을 다르게 저장 혹은 삭제, 복사, 잘라내기 등 해당하는 첨부 파일에 대한 파일 관리까지 아웃룩 2019에서 가능합니다. 또한 해당하는 파일의 프로그램 이름이나 파일 형식 등도 아이콘 형태로 되어 있어서 유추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파일의 크기 같은 부분도 첨부 파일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새 전자메일을 들어가 주시고요. 자, 메시지의 파일 첨부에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삽입에 있는 첫 번째 파일 첨부를 누르셔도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일 첨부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최근에 내가 사용한 항목, 최근 항목이라고 하는 거는요, 내가 최근에 해당하는 파일을 실행했다거나 아니면 최근에 해당하는 파일을 편집했던 그러한 항목들이 표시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최근 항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컴퓨터에 있는 바로가기에서 최근에 사용한 파일 이 부분하고 동일한 내용이 뜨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최근 항목에 똑같은 내용이 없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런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면이 조금 잘려서 표시가 되었는데 제일 하단에 EPC 찾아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면 파일 삽입이라고 하는 창이 표시가 됩니다. 따라서 이 창이 표시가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파일의 리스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파일 하나만 선택하겠다 라고 하시면 해당하는 파일을 선택해서 더블 클릭해서 삽입해 주시면 되겠고, 여러 개의 파일을 삽입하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눌러서 서로 떨어져 있는 파일을 선택한다거나 아니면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드래그해서 한꺼번에 선택한다거나 Shift 클릭을 통해서 여러 개의 파일을 한꺼번에 선택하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해당하는 파일을 첨부 파일로서 넣게 되면 이렇게 첨부 파일란에 해당하는 파일이 표시가 되게 되고요. 파일의 제목과 형식, 크기가 기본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자그마한 삼각형을 눌러주시면 해당하는 파일을 열기 버튼을 눌러서 해당하는 파일이 어떤 파일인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도 있는 부분이 뜨고요. 아니면 해당하는 파일을 빠르게 인쇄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도 있고, 또한 해당하는 첨부 파일을 제거한다거나 복사한다거나 그런 부분들도 파일 관리 메뉴를 통해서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 해당하는 첨부 파일을 잘못 넣었다라고 하시면 첨부 파일 제거 버튼을 눌러서 해당하는 파일을 첨부 파일란에다가 삭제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게 되면 메일을 전송할 때 해당하는 파일과 함께 파일이 전송된다라는 것을 참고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빠르게 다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홈에 새 전자메일을 통해서 이메일을 보낼 수 있다. 여기서 받는 사람의 주소, 제목, 내용을 입력하고 보내기를 하면 상대방 메일로 도착한다. 서명을 만들 때는 아웃룩 옵션에 메일 서명에 들어가서 바꾸거나 혹은 새 전자메일에 있는 서명란에서 설정을 변경할 수 있다. 서명을 새로 만들 때는 텍스트, 이미지, 하이퍼링크를 삽입할 수 있고, 파일을 첨부할 때는 최근에 사용한 항목을 삽입하거나 혹은 제일 하단에 있는 이 PC에서 찾기 버튼을 눌러서 파일을 첨부할 수 있다. 첨부된 파일은 삭제, 열기, 인쇄 등 별도의 파일 관리도 수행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처음 만나는 아웃룩 2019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